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한 번 더 신영시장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굉장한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어떤 이벤트인지 설명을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앱을 설치를 하시고 그 앱으로 요즘 온라인 결제 많이 하시죠? 온라인 결제를 하셔서 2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5,000원 이상의 온라인 상품권을 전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지금 굉장히 엄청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신영시장 방문해주신 고객님들께서는 꼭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우리 잠시 직원분, 네, 잠깐만, 네, 한 번만 나와주실까요? 우리 또 우리 직원분께서 열심히 이 이벤트 안내를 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 고객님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아, 정말 좋습니다.
아, 정말 좋아요.
네, 정말 좋습니다.
이 온라인 상품권 받아가실 때 그 표정들이 좀 어때요?
너무 행복하고, 아, 또 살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예, 만족스럽게 가십니다.
네. 아, 맞아요.
네.
네, 2만 원을 구매했는데 5,000원을 준다. 이거 진짜 엄청 큰 거거든요.
네, 엄청 크죠.
그렇죠?
네.
혹시 어느 정도의 분들이 받아가셨는지 혹시 아시나요?
대략적으로 그냥 못해도 지금 보시는 대로 엄청 많이 받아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받아갔다고 하시고 또 옆에 한번 보여주시면, 자, 지금 이쪽에서도 또 이제 온라인 이벤트 참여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안내도 받으시고 또 이 상품권 이제 또 이렇게 선물까지 받아가시고 계시는데요. 자, 과연 우리 고객님들의 실제 좀 심정은 어떠신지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제가 또 선물도 준비를 했습니다. 인터뷰를 좀 하고 선물을 드려볼까 하는데, 자, 어디 한번 찾아볼까요? 인터뷰 할 분을 이제 직접 찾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자, 어디 인터뷰 할 분을 찾아봐야 되는데 잠깐 이쪽으로 가볼까요?
아, 예. 예, 하시는
자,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인터뷰 괜찮으세요?
아니요.
아, 좀 어려우세요? <laughs> 이게 창피하세요?
아, 창피해서. 왜요? 아, 얼굴 안 나오는구나. 마스크 써서.
아, 얼굴 안 나와요.
네네.
네, 어제 마스크 쓰고 계시면 괜찮아요.
네.
네, 어떤 지금 이제 신영시장에서 이렇게 온라인 이벤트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참여하러 오신 거죠?
네네네. 아, 지나가다가 보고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지나가다가 아, 궁금해요.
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지금 일단은 직원분들의 안내는 해주고 있는데 신영시장 내에서 어차피 쇼핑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요즘 이제 온라인 구매하는 거 알고 계시죠?
네네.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는데 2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그 온라인에서 결제 내역이 다 있어요.
네.
그 영수증을 갖고 오시면 이제 5,000원의 온라인 상품을 또 준다고 합니다.
네네네. 아, 아, 좋네요.
오, 굉장히 괜찮죠?
<laughs> 네네.
네, 2만 원을 사는데 5,000원을 준다. 어떤가요?
아주 메리트가 있죠.
아주 메리트가. 야!
손님이 황당해하는구나.
<laughs> 혹시 신영시장 자주 좀 오시나요?
왜 이러지?
네네.
혹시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오세요?
한
세네 번 정도?
진짜 많이 오시네요.
네네.
와, 좋습니다. 지금 또 이렇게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꼭 혜택 받아가시고 또 이제 많이 신영시장을 방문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신영시장 라이브 커머스가 진행되고 있어요.
네네. 네네.
많은 곳들의 상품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 또 고객님께서 여기는 꼭 둘러봐야 된다 하는 곳이 있다면 한 군데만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께 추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저는 저기 밑에 저 청과 이름 신우청과인가?
네, 저기 밑에 청과. 네,
잘 안 보이는데 저 과일이 아주 맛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좋아요.
과일이 네, 네.
그리고 사장님 사모님도 아주 친절하시고.
아,
네.
야, 이거 오늘 어마어마한데요. 아까 과일 또 이제 다른 곳 소개를 드렸는데 라이벌 구도가 생긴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그러네.
신우청과도 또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네.
아, 이렇게 또 인터뷰 응해 너무 감사하고 요거 좀 약소하지만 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네, 인터뷰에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쇼핑 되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과 인터뷰도 한번 해봤고요. 지금 신영시장 내에서는 우리 고객님들을 위한 온라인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쇼핑도 하시고 또 선물도 받아가는 그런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장에서의 이벤트 소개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안녕.